조건부 영주권을 도시지역보다 빨리 받는다라는 거는 이제 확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민법인 대양의 차재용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농촌지역 프로젝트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. TEA, Targeted Employment Area, 현재 기준으로 팔십만 불 투자가 가능한 프로젝트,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고실업률 지역과 인구가 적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고실업률 지역은 미국 평균 실업률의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실업률을 보이는 지역이고, 인구가 적은 지역은 인구 이만 명 이하의 지역을 얘기합니다. 어, 오늘 설명드린 농촌지역, 예, 인구 이만 명 이하의 지역입니다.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인구 이만 명 이하 지역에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업종이 좀 제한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리조트에 있는 뭐 호텔이라든가 리조트 지역의 주택 개발, 아니면 이제 도시의 외곽 지역의 주택 개발, 그런 프로젝트들이 이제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프로젝트의 이제 종류가 좀 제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뭐 인구 이만 명 이하 지역에서 뭐 임대를 한다 이런 것들은 성립하기가 좀 쉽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대부분 주택을 지어서 매각을 한다, 공장을 짓는 거, 뭐 리조트에 호텔을 지어서 한다, 아니면 뭐 리조트에 호텔을 하더라도 뭐 이제 분양하는 방식, 뭐 이런 거를 이제 택하는 경우가 많고요. 이런 것들은 사실 도시 지역 프로젝트로 하기는 어렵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대부분 이제 인구 이만 명 이하 농촌 지역이라 그런 데서 프로젝트들을 많이 진행을 하게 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농촌 지역 프로젝트를 했을 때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조건부 영주권을 도시 지역보다 빨리 받는다라는 거는 이제 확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알아이에이 새로운 법안에도 농촌 지역 프로젝트의 이민 청원서 심사를 좀 더 빨리 해준다라는 게 있고, 비자 쿼터도 이제 set-aside라고 하는 사전 배정이 농촌 지역이 도시 지역의 두 배입니다. 이 농촌 지역 프로젝트들은 우리나라보다는 중국이라든가 베트남이라든가 인도, 대기기간이 긴 국가의 투자자들이 이제 많이 선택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농촌 지역 프로젝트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를 볼 때 이 프로젝트가 이제 얼마나 안전하냐. 그럼 뭐 대부분 부동산 개발은 도시 쪽이 안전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보시기도 하지만, 농촌 지역 프로젝트들도 그 그런 이제 평가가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프로젝트의 이제 안정성을 굉장히 높이는 방향으로 해서 프로젝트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점에서는 프로젝트의 본질을 보고 그 프로젝트들이 이제 고객님께서 생각하시는 부분에 얼마나 부합하는지, 그거랑 관련해서 영주권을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느냐, 아니면 나는 급하지 않으면 좀 천천히 받는다, 뭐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가장 안전한 프로젝트를 고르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Expedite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